예. 라볶이 라면 넣네요. 그 안성탕면 넣으려다가 육개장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라면 같은 거 불게 안 먹는 스타일이에요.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잖아요. 저는 약간 덜 익게. 그리고 여기다가 물만 좀 더 탔어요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냥 스프 안 넣고. 나이스고. 네. 오늘 일요일날 잘 보내시고 내일 맛집 투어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들도 출근 잘하세요. 짜짜 먹으니 맛있네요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빵대 라볶이였습니다.